너 뒤에다 정신없지? 응? 아빠! 벌써 들어갔어? 어딨어? 얘들아, 안녕. 달걀 좀 났니? <laughs> 무섭, 무섭냐? <laughs> 무섭냐? 응? 아빠 어디 갔어? 얘네 난리 났어. 무서운가 봐. 어? 달걀 없는데? 달걀 없는데? 응. 이쪽에 있나? 어, 이건 또 안으로 나오는 거네? 얘들아, 놀래지 마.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<laughs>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<laughs> 잠깐만. 아, 뭐야? 아빠 하나 있어, 하나. 하나. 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놀래지 마, 놀래지 마. 갈게, 나갈게, 나갈게. 나갈게. 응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이따 올게. 리야. 응? 꼬꼬꼬꼬꼬꼬꼬꼬. 아주. 없는데, 아빠? 여기하고 거기잖아. 내가 하나 꺼냈어요. 여기, 여기.
제일 끝나는
응. 우리 몇 마리지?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두 마리네?
열두 마리, 열두 마리.
이거 이제 합사해도 되지 않아? 아직도 안 돼? 같이 있으면 아직 안 돼?
이게 없어갖고 이제 찔러야지 또. 다른 사람 싸워 또.
아, 음. 됐어, 됐어. 가자. 쟤 나 겁난가 봐. 이따가 올게. 아. <laughs> 응? 무서워 죽겠지? 아, 이쪽에 있는 게 청계지, 아빠. 청계. 아, 이 하얀, 하얀, 아니, 좀 봐. 하얀, 하얀 닭이 뭐야? 하얀 수탉. 음, 무서워 죽겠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갈게, 갈게. 안녕. 이따 저녁에 올게. 옥순아. 꼬꼬꼬꼬꼬꼬꼬. 왜 불러? 꼬꼬꼬꼬꼬꼬꼬. 오늘도 하나를 추가. 이따 저녁에 한 다섯, 다섯 알쯤 나겠지 뭐. 청계. 한 판 똥 묻은 달걀. 씻어 먹으면 됩니다.